지난 삼월 초 북극 상공 성층권 기온이 급상승했고 삼월 구일 한기덩어리인 극소용돌이가 붕괴되었습니다. 붕괴 이후에 한기덩어리가 흩어지면서 극소용돌이가 소멸하고 있습니다. 오월 일일 십 헥토파스칼 해발 삼십 킬로미터 성층권 중간고도 자료입니다. 고기압이 북극에 자리잡고 극소용돌이인 저기압은 약해진 상태로 둘로 분리되어 하나는 대서양, 다른 하나는 중앙아시아로 밀려 있습니다. 극소용돌이가 막바지 소멸 단계에 이르렀지만 오십 일 지난 사월 말 현재 붕괴 여파가 대류권으로 하강해서 날씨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월 일일 목요일 아홉 시 북반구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에 붕괴 여파가 여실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북극 상공에 고기압, 난기가 자리 잡고 고층고를 따라서 한기가 중고위도 여러 지역으로 남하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와 유럽으로 한기가 직접 남하하면서 악기상이 나타나고 있고 동아시아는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한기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북미와 유럽의 상황을 살펴보고 우리나라 날씨 분석을 하겠습니다. 오월 일일 아홉 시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고층고를 따라서 한기가 미국 서부로 남하하고 미국 동부로 확장하는 고층 마루를 따라서 난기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구백이십오 헥토파스칼 저고도에서 따뜻한 멕시코만을 지나는 온습한 바람이 기압골 전면으로 북상하면서 한기와 만나고 있습니다. 폭우와 폭설이 내리고 토네이도가 발생하고 있으며 강수구역 뒤에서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기상 전문가가 사월 이십구일 트윗에 올린 내용입니다. 캔사스 북동부에서 발생한 토네이도를 포함해서 미국에서 악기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네브라스카에서 발생한 수퍼셀입니다. 이 수퍼셀은 토네이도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악기상은 미국 서부에서 동부로 이동하면서 진행 중이며 오월 초에도 계속됩니다. 미국 해양대기청 폭풍예보센터는 오월 일일 이십일 시부터 오월 이일 이십일 시까지 이십사 시간 동안 미국의 과반을 차지하는 지역에서 악기상을 예상하고 있고 특히 동부에서 토네이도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미국 텍사스 실버톤 지역에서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에 달하는 우박이 내렸습니다. 유럽에서도 악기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 현재 유럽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평년 대비 최대 십 도 이상 높은 고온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월 이일 금요일 예상되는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난기를 동반한 고층 마루가 유럽으로 북상하고 양쪽으로 한기를 동반한 고층 골이 파입니다.
기온 차이가 큰 공기덩어리가 근접하기 때문에 악기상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프랑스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적란운이 해발 약 일 킬로미터 고도에서 권계면 고도까지 발달했습니다. 성층권에서는 고도 상승과 함께 기온이 상승하기 때문에 대기가 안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구름이 솟아오르지 못하고 권계면을 따라서 옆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발달한 폭우 구름인 적란운은 우박, 강풍, 폭우, 폭설을 동반하며 용오름이 발생했습니다. 사월 삼십일 프랑스 벨레문 지역에 내린 우박으로 차량 통행이 지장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날씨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일일 목요일 십오 시 일기도입니다. 고층에서 골이 파이며 한기가 우리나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만주를 지나는 저기압에 동반된 한냉 전선으로 저고도에서 온습한 남서풍이 유입되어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기와 만나고 있습니다. 오월 일일 미국과 우리나라의 구백이십오 헥토파스칼 상황을 비교하겠습니다. 이 고도에서 미국으로 유입되는 남풍의 기온은 최고 삼십 도, 우리나라는 최고 십칠 도입니다. 구백이십오 헥토파스칼 고도가 미국에서는 해발 약 칠백이십에서 칠백오십 미터, 우리나라에서 육백구십에서 칠백이십 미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온이 높을수록 공기가 부풀기 때문에 고도 차이가 삼십 미터만큼 더 온습한 공기가 유입되는 미국에서 악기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나라에서 한냉 전선이 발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냉 전선이 지나갈 것으로 예상되는 오월 일일 십오 시 일기도입니다. 전선이 동진하면서 북서쪽부터 비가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전국에서 비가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월 이일 금요일 중국 동부로 확장한 고기압이 다가오면서 구름이 다소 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월 삼일 토요일 아홉 시 해수면 기압 일기도입니다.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저기압 전면에 형성된 강수구역이 지나가면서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후에 서쪽부터 비가 그치겠고 밤에는 전국이 강수권에서 벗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주 예상되는 오백 헥토파스칼 일기도입니다. 중국 동해안으로 파인 약한 고지골 뒤에서 선선한 서북서풍이 유입되어 기온이 평년 대비 약간 낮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말과 내주 예상되는 서울 날씨입니다. 오월 일일 목요일 내전과 함께 이십 밀리미터 내외의 비, 오월 삼일 토요일 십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오겠고 강수 효과로 낮 기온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주 화요일경에도 비가 예상됩니다.
비가 오지 않는 날은 낮 최고 십팔 도에서 이십일 도, 아침 최저 칠 도에서 십사 도로 기온이 평년 대비 약간 낮겠습니다. 오월 들어 기온은 조금씩 오르는 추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월 구일 극소용돌이 붕괴 이후에 날씨에 미치는 영향력이 조금씩 줄고 있으나 최장 팔십 일까지, 즉 오월 말까지 북반구 날씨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유월이 되면 극소용돌이 붕괴 여파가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